우리나라 한국 주식이 언제부터 투자였다고?
라고
언제부터?
신한금융투자 목동이 아니지.
자, 우리는 펀드를 해야 됩니다. 펀드를.
주식 투자는 집에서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스마트폰 딱 켜고 뚝뚝뚝 하면 끝이야.
그만큼 내 돈도 쉽게 날아간다.
둘 다 쉽지 않을 거야. 구독과 좋아요, 알람을 설정하시면 개꿀.
네.
자, 이번 주에 사망 토론, 주식 대 펀드. 자, 둘 중에 어떤 게 증권사에게 더 큰 돈이 되는지. <laughs> 자, 오늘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아무래도 주식 투자 하면은 예전에는 주식하면 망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죠.
그렇죠. 많이 썼죠.
근데
실제로 그 사례가 5월 달에 나오고 있어요. 네.
<laughs> 뭐 최근에 그러게요.
주식하면 망하는구나.
여기저기 뭐 말들이 많더만요.
네.
근데
지금 봐봐. 여기서 오늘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로 맡겼다가는 거의 하다가 뛰쳐나갈 때 울면서 뛰쳐나갈 기세야. 지금 봐봐요.
내 사례 아니야.
매가리가 없잖아요.
<laughs> 내 사례, 본인 사례 아니에요?
본인 거 아니지? 눈물 닦아.
네. <laughs> 본인 사례 아니에요.
<laughs>
네.
자, 그러면 성공 들어갑니다. 아주 논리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, 논리적으로 어울리지 않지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논리적으로.
간접 투자.
<laughs>
남한테 돈을 맡겨서 잃으면 내가 한 것보다 두 배로 빡쳐.
<laughs> 정말 진짜로, 진짜 반박 불가.
반박 불가. 반박 불가.
반박 불가.
네.
인정. 아, 인정.
맞아, 인정?
인정, 인정.
인정.
야, 근데 아니
인정. 인정한다. 게다가 수수료까지 내야 되니까.
네.
네.
따면
네? 따면 내가 잘해서 한 거잖아요. 내가 펀드의 선택을 잘해서 한 거지.
너, 야, 너,
그 펀드 매니저가 잘해서 한 거 아니야.
그렇지.
아, 이게 모든 사람의 마인드 그렇지 않으세요?
그렇지. 맞아요.
네.
야,
아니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펀드로 예를 들어 수익이 났어요. 그래서 뭐 친구들이 야, 너 어떻게 펀드 수익 났어? 어떻게 했냐? 그러면은 보통 아, 그 판매 직원이 잘 알려줘서 샀어. 이런 사람 있어요? 아, 내가 이제 중국이 될 것 같았다니까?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리고 반대로 잃었어. 그러면 아, 몰라, 안 살라 그랬는데 그 직원이 자꾸 사라 그래가지고 아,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그 직원이 강요해가지고 하나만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런 거죠.
맞잖아요. 네. 그러죠. 그런 거죠.
내가 적금을 갱신하러 갔는데 예금이 만기가 돼가지고
나는 예금 적금만 한 사람인데 펀드를 굳이 해달라고 해가지고 대부분 많이
그래서 내가 망했잖아 막 이러면서 진짜 짜증나지 그러면.
네네. 그러면 심리적인 부분.
근데 뭐 어떻게 해. 결국에는 근데 다 본인 책임입니다, 투자는.
책임이죠.
그죠?
네, 그렇죠.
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직접 펀드로 투자해서 손해보면 빡침의 정도를 이 정도라고 한다면 주식 투자로 손해본 빡침의 정도가 그보다 적냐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
그렇죠, 않죠.
빡치면 돈 잃으면 다 똑같은 거예요.
똑같죠.
자, 펀드 공격.
아, 빡칠 수 있기는 한데 빡쳐. 근데 주식은 수익 날 때는 다들 좋다고 해요. 근데 뭐 이렇게 이번 5월 달처럼 시장이 힘들고 약간 좀 이번 달 사실 논리적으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시장이긴 하잖아, 솔직히. 근데 그러다 보면 왜 이 주식을 추천해가지고 아, 너무 드러나?
너 많이 힘들구나, 요새.
너무 드러나?
<laughs>
아, 오늘 진짜 약간
아니야, 안 힘들어. 거의 다 왔어.
조금만 쉬었다 가자. 너 저 가서 저 여의도공원 가가지고 욕 한번 하고 와.
네. 거의 다 왔어요.
<laughs> 야, 이거! 한번 하고 와.
네, 네.
그래, 갔다 왔어?
갔다 왔어, 갔다 왔어.
좀 낫지? 그래, 원래 그렇게 좀 풀어야 돼.
낫네. 자, 펀드 해야 되죠.
병 걸려, 임마.
펀드 해야 돼요, 펀드. 펀드 해야 돼.
<laughs>
왜냐면 일단은 주식보다 신경이 좀 덜 쓰이거든.
그렇죠.
네.
사실은 펀드 투자를 해놓고 매일매일 펀드 수익률을 확인하는 사람은 별로 없죠.
없죠. 주식은 하지만 매일 봐.
아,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주식은 사실 이 감정의 게임이라고 하는 게 더 예, 오기는 해요.
더 노출되죠. 나 스스로의 한계를 막 스스로 막 비판, 내가 나는 주식으로 안 되나 봐. 막 그러면서 막 자기를 막 그 뭐라 그러죠? 채찍질하고 막 자기 자아 도탄에 빠지고 막 그런 게.
이거 지금 현 정신 건강에 펀드보단 주식이 좀 더 해롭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근데 그거는 좀 완전 초보 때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.
아.
말했듯이 주식 하나 사면은 진짜 화장실에서 보고 몇만 원, 몇천 원도 할 수는 있지만 보통은 뭐 한 그래도 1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.
이상으로 하죠. 네.
그러면 막 몇만 원이 막 왔다 갔다 몇십만 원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볼 수밖에 없는데 그 자체가 잘못된 방법이라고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. 그렇게 일희일비하면 안 돼요.
주식은 기다리면 오를까?
아, 장담할 수가 없죠, 사실.
막 없죠. 우리가 그러다 대주주 될 수도 있지만 이게 이렇게 후 가다가 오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.
그렇죠.
회사가 잘못되거나. 왜냐면 나는 한 몇 년, 1, 2년, 뭐 몇 년 단기간에 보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계속 물 타다가 비자발적 장기 투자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근데 그 과정은 대부분 뭔가 회사의 사정이 안 나빠지기 때문에 주가 떨어지는 거고 그러다가 잘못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펀드는 그 영화 보셨죠? 신과함께. 마동석이 나온 그 신과함께 2에서 성주신이 뭐라 그랬어요? 펀드는 기다리면 오른다. 펀드는 기다리면 오른다라 그랬어. 신이.
그때
<laughs> 신이 그랬다고.
굉장히 논리적인데 진짜 오늘 논리적인 대결이네.
논리적이지. 장난 아니지?
신은 보통 한 10,000년 이상 살거든요.
아우.
<laughs> 성주신이 기다리면 오른다고 그랬어.
<laughs> 좀 기다릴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일반적인 인간은 정말 길어봐야 85세 정도가 <laughs> 기다릴 수 있는 체장이기 때문에.
네. <laughs>
주식 투자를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건 뭐 수익이나 손실을 목표로 하는 거잖아요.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. 쉽게 말해. 그것도 있지만 저는 또 그거만큼 중요한 게 진짜 자본시장의 꽃이잖아요. 거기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이 자본시장이 돌아가는 것들을 내가 눈으로 보고 익히고 배우고 공부하고, 경제활동 누구나 하잖아요. 직장인도 마찬가지고 뭐 장사하시는 분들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다. 근데 펀드는 사실 어떻게 보면 잘 모르니까 하는 거거든요. 잘 알면은 내가 하지. 근데 내가 잘 모르니까 아까도 말했듯이
아니요. 그래? 그래요?
이 말도 일리가 있는 게 한때 펀드를 잘 모르니까 한때도 있었죠.
그리고 한때는 이제 묻지마 펀드 막 했죠. 여기 중국 넣으면 돈 된대? 막 그래서 막 넣고 막 이렇게 한 적이 많았어.
그거는 주식시장이 문을 닫는 그 순간까지 있을 거예요.
그렇지.
주식도 마찬가지고 이거 좋대라고 해서 사는 그런 뇌동 매매들은.
맞아요.
아니, 늘 새롭게 진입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지금도 그죠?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면서 내가 좋든 싫든 공부하게 되는 그런 모든 것들이 내 경제활동 전반에 도움을 준다는 거.
아니, 아무래도 또 이렇게 주식 투자는 사실 이렇게 투자할 때마다 아무래도 세금이 조금씩 발생하잖아요, 거래세가.
그렇죠. 네.
그죠? 근데 이 펀드가 잃어도 막 수수료를 떼잖아.
그렇죠. 그건 그렇지.
손실을 보고 있는 구간에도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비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연간 보수는 당연히 있어야 돼요. 당연히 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
그러니까 수수료, 내 공격 좀 좋았어.
네.
수수료가 너무 센 것 같아.
아니 근데 그거는, 아니 근데 그건 있어야 되는 게,
그럼 내가 정하나?
야, 너,
아니 예를, 아니 말할 거는, 아니 그게 아니라,
아니, 그건 있어야 돼. 그렇지! 잘한다. <laughs> 뭐지, 오늘? 오늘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, 그냥 투자자들은 우리가 일정 부분 보수를 낼 테니 그래도 돈을 좀 벌어봐라라고 사실 하는 거잖아.
아 그러네.
근데 돈을 못 벌면 돈을 가져가지 말아야지. 약간 그런 개념인 거죠.
아니 아까 그 표정 보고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지금. <laughs> 지금 여기 이런 상태에서 뭐 주식 떨어졌다고 돈까지 월급까지 안 준다고 생각해봐요.
그렇다는 거죠.
월급까지 안 준다고 생각해봐요. 그러면 지금 여기 여의도가 아니라 한강 간다니까요.
그래서 우리 하나, 특히
아, 자, 그래서 결론을 내야 될 거 아니야. 보통 지점에서 판매하시잖아요. 펀드 상품 연 목표 수익률이 얼마입니까?
네. 평균 5에서 6이죠, 사실. 펀드.
자,
펀드? 5에서 6?
주식형 펀드 기준 말고 일반 요즘에 나오는 펀드는 그렇고요.
5에서 6. 네. 1년 목표 수익률이 5에서 6%. 여러분, 주식시장으로 오시면 하루 만에 5% 벌 수 있습니다.
주식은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10% 목표. 0도 안 까먹는 게 목표.
5% 하루 만에.
주식은 요즘에.
사실 주식 투자는 하잖아요.
그런 얘기를 하죠. 주식시장에 한번 발을 들이면 끊는 건 없어요. 참는 거지.
참는 거지. 네.
아닌데?
그런 사람이 주식시장 떠나고 몇 년 만에 코인으로 돌아와? 어? <laughs> 그런 사람이?
더 큰 자금.
아, 저는 이제 더 이상 주식시장이 저에게 자극적이지가 않습니다.
그렇죠.
예, 마카오로 갈랍니다.
이제 그런 것만 남았지. 이제 파생이나 외환이나.
<laughs> 100만 원을 벌면 1분 만에 200만 원이 되는 곳, 그곳으로 저는 떠나겠습니다.
네, 잡소리가 길어지니까 여기서 끊고 마무리 짓고 또 일주일 뒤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아, 조만간 뭐 한 10배 이상 구독자 수가 늘 거라고, 예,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믿는 양석
<laughs>
검색창에 전다원의 각개전투를 검색해주세요.
네.
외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
각성한 개미들의.
전략적인 투자 라이프.
신한금융투자와 함께하는 각개전투!
구독과 좋아요, 알람을 설정하시면 개꿀.